어, 오늘 유월 십오일 주일날 예배를 약식으로 오늘 <clears throat> 금요일입니다. 그러니까 유월 십삼일이죠. 이렇게 여러분에게 드립니다. 어, 이제 <clears throat> 여름 그 휴가철 되어서 많이 이제 여행을 떠나시는데, 어, 저희 부부도 이제 어, 선교여행을 떠나게 됐습니다. 어, 여러분에게 미리 말씀드리지 못했는데 볼리비아로 갔다 오고자 합니다. 그래서 어, 저희가 집회를 인도하는 건 아니고 어, 유명한 기도 원장님이 가는데 저희도 가서 배우려고 가는 것이죠. 그래서 <clears throat> 어, 이번 주하고 다음 주는 이렇게 좀 약식으로 어, 드리게 될 것 같습니다. 어, 여러분 어, 특별히 열을 맞이해서 하나님 주신 이런 좋은 계절을 통해서 많이 어, 휴식하시고 또 다시 충전되는 어, 그런 시간을 갖기를 어, 바랍니다. 네. 그래서 오늘 본문은 <clears throat> 어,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일 절에서부터 어, 삼십오 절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 중에 베드로가 나와 가로되 주여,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하여 주리까? 일곱 번까지 하리까? 예수께서 가라사대 네게 이르노니 일곱 번뿐만 아니라 일곱 번씩 일흔, 일흔 번씩 일곱 번이라도 할지니라. 이러므로 천국은 그 종들과 회개하려던 어떤 임금 같으니 회개할 때에 일만 달란트 빚진 자 하나를 데려오매 갚을 것이 없는지라 주인이 명하여 어, 그 몸과 저의 자식들과 모든 소유를 다 팔아 갚게 하라 하는데 그 종이 엎드려 절하며 가로되 내게 참으소서 다 갚으리다 하거늘 그 종의 주인이 불쌍히 여겨 놓아보내며 그 빚을 탕감하여 주었더니 그 종이 나가서 즉에 백 데나리온 빚진 동관 하나를 만나 붙들어 목을 잡고 가로되 빚을 갚으라 하매 그 동관이 엎드려 간구하여 가로되 나를 참아주소서 갚으리다. 허락하지 아니하고 이에 가서 저가 빚을 갚도록 옥에 가두거늘 그 동관들이 그것을 보고 심히 민망하여 주인에게 가서 그 일을 다 고하니 이에 주인이 어, 저를 불러다가 말하되 어, 악한 종이 어, 내, 내가 빌리기에 내가 네 빚을 전부, 전부 탕감하여 주었거늘 내가 너를 불쌍히 여김과 같이 너도 내 동관을 불쌍히 여김이 마땅치 아니하다 하고 주인이 노하여 그 빚을 다 갚도록 저를 옥에 어, 옥졸들에게 붙이니라. 저희가 너희 각각 중심으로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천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지 아니하리시라.
예, 오늘 주님께서 이제, 어, 떠나가시는 날이 가까워서 베드로에게 어, 너는 나를 누구라 하냐? 어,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렇게 고백할 때 어, 주님 기뻐하시며 어, 내 위에 내 교회를 세우라 말씀하셨습니다. 그 믿음의 고백 위에 어, 교회를 세우시겠다는 것이죠. 어, 그러시고는 이제 그 다음에 양 아흔아홉 마리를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어린애같이 되지 아니하면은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 하시고 양 아흔아홉 마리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또 어, 소자 하나를 실족하게 하면은 어, 연자맷돌을 메어서 바다에 빠짐이 오히려 낫다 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양 아흔아홉 마리와 또 소자와 아, 이 모든 것을 통해서 주님은 한 영혼에 대해서 깊은 관심과 사랑을 갖고 그들이 다 구원받기 원하신다는 거죠. 세상 관점으로 보면은 어, 그들이 별 크게 큰 사랑을 보이지 않는다 할지라도 어, 정말 주님 보시는 그런 눈으로 우리가 바라보고 그를 귀히 여기고 우리가 그를 섬길 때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는 거죠. 어, 이것은 그냥 형식으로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과 저 안에 정말 예수님이 내 삶의 주인이 되시고 왕이 되시고 내가 그분의 음성 듣고 그분을 따라갈 때 우리 인격이 변해서 어, 그들을 어, 정말 주님 보시기에 합당하게 우리가 그들을 대접할 수 있다는 것이죠. 사랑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온전한 변화가 없이는 육신적으로 그들을 바라보게 되죠. 그들의 가진 것과 그들의 외모와 그들의 인격과 이런 걸 바라보면서 그들을 판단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어, 교회가 여러분과 저가 어, 예수님을 중심에 모신다는 것이 너무도 중요한 것이죠. 예. 어, 이렇게 중심을 모시는 자는 주님의 뜻대로 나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어, 그리고 어, 너희가 매면 하늘에서 매일 것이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교회와 우리들의 사명은 구원하는 것이고 묶여있는 자를 풀어주는 것이죠. 무엇에 묶여있느냐? 죄에 묶여있는 거죠.
죄에 묶여있는 자를 더 정죄해서 그들을 넘어뜨리고 그런 게 아니라 그들을 세우고 풀어주는 그것을 우리가 감당해야 된다는 거죠. 저도 잘 못하는데 자녀들이 부족하고 연약할 때 우리가 그들을 훈계하고 싶은 마음이 날 때가 많이 있죠. 저도 그런데 이 모든 것을 그의 회복을 위해서 정말 그를 풀어주기 위해서 우리가 그를 훈계하고 한다면은 그들의 받는 마음도 달라질 것이라 봅니다. 어, 그래서 결국 주님은 이제 그의 믿는 백성들이 교회를 통해서 그를 섬기기를 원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어, 교회 역할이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주님의 복음의 통로로 쓰임받기를 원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교회가 거룩해야 되고 어, 또 사랑이 충만해야 되는 것. 이게 기본 조건이죠. 그래서 <clears throat> 그 말씀하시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것을 정리하시는 마음으로 오늘 이 말씀하신 것 같아요. 베드로가 일흔 번에 일곱 번, 그러니까 일흔 번에 일곱 번이 아니라 일곱 번이나 용서하리까. 원래 그 유다의 그 경전에는 세 번을 용서하는 걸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 랍비들은 세 번까지 용서는 해야 된다. 근데 이제 베드로는 일곱 번을 얘기했습니다. 근데 그에 대해서 주님은 일흔 번에 일곱 번이라도 용서하라. 끝없이 용서하는 거죠. 어, 더 이상 내가 용서할 수 없다. 아니다. 한 번 더 용서해야 된다. 끝까지 용서해야 된다. 그것을 말씀하시는 거죠. 어, 그래서 크리스찬 삶에서 어, 용서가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예, 용서가. 예. 오늘 마지막에는 내가 용서하지만 하나님도 용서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용서한다는 게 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 중심에서도 용서하는 거 얘기하는 거죠. 중심에서. 정말 하나님께서 먼저 본을 보여주셨죠. 예수님 보냄을 통해서. 우리가 아직 죄인 됐을 때, 우리 회개치 않았습니다. 계속 죄를 짓고 하나님께 정말 원수되는 그런 삶을 살고 있는데, 예, 당신 아들을 보내셔서 희생하셨다는 거죠. 예. 그래서 우리도 이와 같이 저 형제가 아직 준비가 안 되고 아직도 나한테 반감을 갖고 그렇다 할지라도 어, 내가 내 마음에서 중심에서부터 그를 용서한다는 것이 중요한 거죠. 예. 이런 마음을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 주실 줄 믿습니다. 예.
어, 오늘 그걸 어, 주님께서 이제 예를 들어서 말씀하셨습니다. 예, 동관의 예를 들면서, 그러니까 이 동관이 어떻게 됐습니까? 백 다나리온을 지은 동관을 붙들고 옥에 가뒀다는 거죠. 그러나 이 동관은 만 달란트를 왕에게 사함받고 나온 상황이죠. 근데 친구 백 다나리온 친구를 용서하지 않고 옥에 넣었다는 거죠. 이 말을 듣고 임금이 노해가지고 그를 감옥에 쳤다. 백 다나리온과 만 달란트는 비교할 수 없는 어, 차이죠. 백 다나리온은 한 십오 불 된다고 그래요. 여러 가지 얘기가 있습니다. 뭐 삼 개월치 월급이라고 그런 사람도 있습니다. 만 달란트는 뭐 천문학적인 숫자예요. 네, 천문학적. 어떤 사람은 천이백만 불이라도 한 사람도 있고, 뭐 일억 이천만 불이라는 사람도 있고. 팔레스타인 지역에서 이제 로마에다가 이제 세금을 올리는데 뭐 한 육백 달란트를 올린다 그래요. 그 지역이잖아요. 몇십만이 올리는 그 세금이 육백 달란트면은 이 만 달란트는 거의 몇 배입니까? 예. 열다섯 배 넘죠. 그러니까 한 지역이 드리는 세금의 열다섯 배 넘는다면 엄청난 천문학적인 금액이라는 거예요. 이거는 비교가 안 되죠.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신 이유는 하나님이 우리 죄를 용서한 거는 막대한 거죠. 막대한 거. 뭐 헤아릴 수 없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나가서 우리 주의 형제들의 죄를 용서하고 그들을 풀어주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이런 걸 뭐 잘 못합니다. 예. 자기 자신의 자존심 때문에, 어? 또 육신적인 그런 사고방식 때문에 네가 나한테 이렇게 했어? 그럼 너는 내가 너한테 이렇게 할 거야. 이런 육신적인 마음이죠. 그래서 내가 그를 용서하지 못했을 때 하나님은 그를 엄정하게 문책하신다는 거죠. 예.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하나님은 그렇게 긍휼 가운데 우리를 용서하셨다는 걸 깨달아요. 그의 죄의 값이 뭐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릴 정도로 그렇게 중한 거라는 거예요. 그렇게 중한 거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그만한 대가를 지불하셨다는 거죠.
우리가 이것을 알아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의 그 교회와 또 믿는 생활을 제대로 하기 위해서는 정말 내 안에 그 십자가 날마다 새로워져야 돼요. 정말 십자가의 그 사랑, 십자가의 구원 날마다 깨닫고 어, 그 사랑이 얼마나 중요하고 귀한 건지 내 안에 철저히 깨닫는 마음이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날마다 십자가를 묵상하는 거예요. 예, 십자가를. 십자가 깊이 깊이 들어가는 게 축복된 일인 줄 믿습니다. 예. 얼마나 큰 사랑인지 우리가 그걸 깨달아야 돼요. 건성으로 보는 게 아니라. 그럴 때 내 삶이 변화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창세기에서부터 이렇게 용서하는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죠. 아담과 하와가 범죄해서 그 약속, 하나님께 약속한 걸 범죄했잖아요. 그래서 쫓겨났을 때 그들이 벌거벗었을 때 하나님께서 짐승을 잡아서 그들에게 입혔다. 쫓아냈지만 아직도 그들에 대한 그 긍휼과 연민의 마음을 하나님 갖고 계시다. 그래서 하나님 먼저 이 사랑을 보여주셨다는 거죠. 그래서 저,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죄인 되었을 때 아무것도 모를 때 하나님 저한테 찾아오셨어요. 찾아오시고 어, 저를 만나주셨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사랑이죠. 그래서 여러분은 지금 어둠에 갇혀서 뭔지 모르겠지만 하나님 여러분을 사랑하시고 여러분이 돌아오길 간절히 기다리신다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돌아오셔서 예수님만 우리가 영접한다면은 하나님 너무나 기뻐서 우리를 용서하고 우리를 회복시킨다는 거죠. 그래서 어, 우리 다 허물이 많습니다. 예, 허물이 많죠. 허물이 많고 남을 어, 실족시킬 때도 있고, 예, 그럴 때 많이 있죠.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서로 불쌍히고 용서하는 예, 그런 삶을 산다는 게 중요하죠. 내 심령이 예수님을 말미암아 정말 변화받아서 따뜻하고 긍휼이 많고 용서할 수 있는 예, 그런 사랑 가운데 우리가 살기를 하나님 원하신다는 거죠. 제 가까운, 가깝지는 않지만 동창 중에 하나가 최근에 어떤 좋은 글을 보냈는데, 어, 그 어떤 이제 어, 혼자 사시는 할머니 같은데 수백억의 자산가인가 봐요.
근데 그분이 이제 동창들하고 한 잔, 한두 잔 <laughs> 걸치고 이제 집에 이제 술 먹었으니까 이제 자기가 운전하지 못하고 대리기사 통해서 이제 운전을 가는데, 대리운전하는 운전기사가 뱃속에서 꼬르륵 꼬르륵 하는 소리가 들려가지고 먹지 못한 거죠. 그래가지고 이 할머니가 잠깐 그 갈비탕 집에 잠깐 쓰자고 하면서 내가 더 돈을 얹어줄 테니까 내가 집에 가서 밥을 먹는 걸 좀 기다려달라고. 그래가지고 대리기사가 들어가지 않고 문까지 기다리니까 어색하니 같이 들어가자고 했습니다. 같이 들어가서 앉아만 달라고. 그러더니 나 혼자 먹기 그러니까 같이 먹자고. 그래서 아주 좋은 음식들을 그냥 이렇게 해서 같이 먹었는데, 먹고 집에 가는데 아주 두툼한 봉투를 꺼내주는 거예요. 예. 정말 이렇게 그 정말 가진, 가지, 가지 못한 이웃들에 대한 이런 긍휼한 마음, 이것도 다 예수를 믿기 때문에 이런 마음을 하나님 주신 줄 믿습니다. 얼마나 그 삶이 아름답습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그렇게 살기를 원하는 거예요. 이들의 긍휼을 베푸고 사랑을 베푸고 관심을 쏟고 그들의 죄를 풀어주고 그리고 그들을 용서하는 그런 삶을 살기를 원해요. 왜? 하나님 그만큼 베풀었다는 거예요, 우리한테. 수백의 자산가는 아마 그걸 깨달은지 안 깨달은지 모르겠지만 그것도 하나님이 다 주신 재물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내가 갖고 있는 것으로 남을 섬기는 그 삶, 이게 하나님께서 칭찬하는 삶이죠. 그래서 이 여름에 여러분 정말 예수를 통해서 여러분의 삶이 변하고 나만 생각하는 그런 삶이 아니라 남을 풀어주고 남을 용서하고 이런 풍성한 삶을 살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주님이 가까울수록 이 세상 더 완악해지고 더 욕심 사납고 남을 짓밟고 올라가는 그런 생으로 변화받고 있습니다. 아버지, 불쌍히 여겨주시사 우리도 그런 삶을 살았다면 진정 회개하게 해주시고, 아버지, 아버지 은혜를 알지 못하고 자기 배만 챙기는 그런 삶을 아버지 다 내려놓게 해주시고, 이제는 예수로 말미암아 변화받은 삶으로 예수를 섬기는 삶과 용서하는 삶과 나눠주는 삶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기 원합니다. 그럴 때 우리의 삶이 풍성해지고 가정과 이웃들의 삶이 풍성해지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아버지 그런 역사가 있는 줄 믿습니다. 아버지 그런 삶을 살다가 베푸는 삶을 살고 용서하는 삶을 살다가 아버지 주의 나라에 우리가 들어가게 해주시옵기 원합니다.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로 기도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교회를 세우기를 원하시고 온전한 교회가 되길 원하시는 주님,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기 원하시는 주님, 주의 뜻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교회를 섬길 때 합당한 자세로 우리가 섬겨야 주셨기 원합니다. 성령 안에 거룩한 사랑 가운데 남을 용서하고 남을 세워주고 남에게 나눠주는 그런 삶으로 아버지가 기뻐하는 교회가 되어지게 하여 주셨기 원합니다. 그런 마음을 담아서 이모저모로 헌금하고 또 선교헌금을 아버지 기부한 그 가정들을 하나님 축복하여 주셨기 원합니다. 진정 산성교회와 섬기는 주의 백성을 통하여 아버지 앞에 심판받지 아니하고 아버지가 인정하시고 기뻐하시는 그런 교회가 되어지게 하시고 정말 사랑의 메마른 이 땅에 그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사랑을 증거하게 하여 주셨기 원합니다. 모든 낸 손길에 축복하여 주시고 그들의 삶에 이 하나님의 사랑의 나라가 충만하게 임하여 주셨기 원합니다. 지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의 강하게 교통하시고 말씀 가운데 승리하기 원하시는 거룩한 백성들을 위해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